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 벼농가의 올해 농사가 마무리되면서 지역 농협마다 공공비축미 매입이 본격화됐습니다. 공공비축미 매입량은 침수 피해로 생산량이 줄어 지난해보다 십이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군산시는 이 년 후 매입이 중단되는 신동진벼에 대비해 품종 다변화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익산 글로벌 문화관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개관한 이후 방문객이 크게 늘고 있는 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올해 방문객은 지난 시월까지 이만 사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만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다문화 체험 학습 패키지, 현지 외국인 해설사 훈련 등이 방문객 증가에 도움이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 금요일 종합뉴스입니다. 군산 벼농가의 올해 농사가 마무리되면서 지역 농협마다 공공비축미 매입이 본격화됐습니다. 올해도 매입 품종 가운데 신동진벼의 비중이 큽니다. 군산시는 정부 정책에 따라 앞으로 이 년 후부터 신동진벼 매입이 중단되는 만큼 품종 다변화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군산 옥산농협 건조 저장시설로 올해 수확한 쌀이 계속 들어옵니다. 공공비축미 매입이 본격화됐기 때문입니다. 팔백 킬로그램 포대배로 들어온 쌀은 현장에서 품종 검사 등을 거쳐 속속 저장 창고로 옮겨집니다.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은 다음 달 중에 최종 결정됩니다. 지난해 매입 가격은 사십 킬로그램 기준 육만 칠천 원 선. 지역 농민들은 가뜩이나 산지쌀값 하락으로 힘들었던 만큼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이 합리적으로 결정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일 년 농사 끝났으니까 등수라도 잘 맞아서 그 돈 차이 얼마 차이 아니래도 그게 굉장한 농민들한테는 마음이 위로가 되고 실망이 가고 그래요.
올해 군산에서 매입되는 공공비축미는 오천칠백여 톤으로 지난해보다 십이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벼 재배 면적이 일 년 전과 비교해 육백육십이 헥타르가 줄어든 것도 있지만 올해는 집중호우 등 기상 여건이 좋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 이 지역 같은 경우 어, 특히 침수가 많이 돼가지고 사실은 어려움이 많았던 지역이거든요. 하여튼 피해 복구, 그다음에 예, 농작물 재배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우리 농민 여러분들한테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역 농민들은 또 다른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에 따라 앞으로 이 년 후면 신동진벼는 보급종 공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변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올해 군산의 전체 벼 재배 면적은 만 천사백삼십사 헥타르, 신동진이 칠천팔백이십오 헥타르로 전체의 육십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높습니다. 이어 남찬 칠 점 사 퍼센트, 동진찰 칠 점 이 퍼센트, 해품 삼 점 팔 퍼센트 순입니다.
군산시는 벼농가의 소득 보전과 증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품종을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시험 재배를 거쳐 생산량과 병해 저항성, 미질 수준 등 시장성을 갖춘 품종을 선별해 보급에 나설 계획입니다.
어, 여러 가지 품종들을 저희들이 지금 예, 개발을 하고 또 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 재배를 해서 내후년부터는 좀 여기 알맞는 새로운 품종으로 어, 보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대책이랄지 이런 것들도 어, 우리 시에서 우리 농민들과 함께 좀 세워가면서 어, 그런 여건 변화에 우리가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한 해 벼농사를 마무리한 농민들, 신동진벼 매입 중단 시한이 다가오면서 품종 다변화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정부가 전액 삭감한 지역화폐 지원 예산이 되살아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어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지역화폐 지원 예산 칠천오십삼억 원을 증액하는 것을 골자로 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민주당의 단독 처리로 이루어졌으며 국민의힘은 표결 강행에 반발해 전원 퇴장했습니다. 다만 예산 증액은 정부 동의가 필요한 만큼 진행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한편 정부는 지난해에도 지역화폐 지원 예산을 전액 삭감했지만 야당과의 협의 끝에 삼천오백이십오억 원을 반영한 바 있습니다. 섬유제조기업 전방이 익산공장 가동을 멈춥니다. 전방은 수익성 악화로 인해 전남 영암공장에 이어 다음 달 칠 일부터 익산공장을 가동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익산공장은 지난해 오백이십이억 원의 매출을 기록해 전방 전체 매출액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었지만 올 들어 매월 삼십오억 원씩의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특별법 전부 개정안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 상정됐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전북특별자치도의 구체적 특례 등 이백십구 개 조문이 담긴 전부 개정안은 이달 내에 공청회와 국회 행안위 법안 일소위 심사, 전체 회의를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넘기면 다음 달에 국회 법사위 법안 심사를 거쳐 본회의에 올라가게 됩니다. 전라북도가 십일 년 만에 지방채를 발행해 부족한 예산을 충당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경기 위축에 따른 세수 부족 여파로 내년 지방세와 보통교부세는 올해보다 이천억 원이 넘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채 삼백십억 원을 발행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의 지방채 발행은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십일 년 만입니다.
도교육청이 내년도 예산 규모를 올해보다 줄였습니다. 도교육청이 편성한 내년도 예산은 사조 오천이십이억 원으로 올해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천칠백육십오억 원이 적습니다. 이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 오천사백구십칠억 원과 자치단체 전입금 및 유아교육지원 특별회계 전입금 등 오천팔백삼십이억 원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도교육청은 세수 결손 영향을 줄이기 위해 자체 적립기금 사천오십칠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내년 주요 사업을 보면 미래교육 기반 조성 천육백칠십일억 원, 균등 기-, 교육기회 보장 구백사십오억 원, 무상급식 지원 천오백이십구억 원 등입니다. 군산사랑 상품권 모바일 판매분이 완판됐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올해 발행행 삼천팔백오십억 원 중 모바일 판매분은 삼천삼백오십억 원입니다. 이 같은 모바일 판매분은 최근 모두 소진됐고 지류 상품권만 삼십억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이 상태라면 군산사랑 상품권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연속으로 완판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익산 글로벌 문화관이 개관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방문객 수는 지난 시월 기준 이만 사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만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다문화 체험학습 패키지, 현지 외국인 해설사 등이 방문객 증가에 도움이 됐습니다. 김은서 기자입니다.
개관 이 주년을 맞은 익산 글로벌 문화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운영을 시작해 방문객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방문자 수는 이천이십이 년 만 오천삼백오십사 명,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 이만 사천이백일 명입니다. 문화관에서는 베트남, 필리핀, 중국, 일본, 이집트, 케냐 등 다양한 국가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문화관 일 층에서는 태국, 중국, 베트남 음식을 맛볼 수 있고 이 층에서는 세계 전통 물품 관람과 전통 의상 체험이 가능합니다. 또 문화관 삼 층에서는 요리 체험도 이뤄집니다. 한국인은 다른 나라 음식을, 외국인은 한국 음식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요리 체험할 때 애들은 너무 귀여운 그 국기도 만들고 마카론도 만들거든요.
또한 문화관은 현장학습 패키지를 만들어 다문화 체험과 함께 보석박물관, 교도소 세트장, 미륵사지 등 시 관광지 관람도 연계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문화체험들은 외국인 해설사의 설명으로 진행됩니다. 결혼이민 여성들이 직접 각 나라 전통문화 해설을 하고 글로벌 식당과 카페를 운영합니다.
어, 첫 번째, 원래는 하루는 템은 한 템 하는 거예요. 진행하고 요즘에 손님이 너무 많고 하루는 한 네 템 하는 거예요.
솔트 커피하고 빤미하고 그 코코넛 커피, 네, 그런 거 판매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문화관은 지난 구월 도 도시재생 컨퍼런스, 외국인 정책 담당자 워크숍 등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지자체 외국인 주민 지원 경진대회에서도 우수 사례로 선정이 되었고 타 지자체를 선도하는 명품 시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십일 일 개관 이 주년을 맞은 익산 글로벌 문화관, 다문화 체험시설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김은서입니다.
백신 접종 이후 럼피스킨 의심 증상을 보였던 도내 농가를 정밀 검사한 결과 두 곳은 음성이 나왔지만 한 곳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라북도는 부안과 정읍의 소농가는 검역본부로부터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고창 소농가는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창 확진 사례는 일반 감염으로 보고 해당 농가에서 키우는 한우 서른한 마리는 살처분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오는 십육 일까지 지역 내 모든 소의 농장 간 이동과 축산 분뇨 외부 반출을 금지했습니다. 세아베스틸 군산공장에서 공사업체 근로자 두 명이 추락했습니다. 세아베스틸에 따르면 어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쯤 세아베스틸 일 공장에서 구조물 철거를 위해 크레인에 연결된 고소작업대에 타고 있던 오십 대 근로자 두 명이 추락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중 한 명은 오늘 오후에 큰 이상이 없어 퇴원했고 나머지 한 명은 회복 중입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가 오늘 성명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서 통과된 노란봉투법을 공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노란봉투법의 국회 통과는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 삼 권을 지키기 위한 투쟁의 결과라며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강력한 투쟁으로 맞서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노조법 이 조는 원청의 노사관계에 책임을 지우고 쟁의 행위 범위를 넓혔으며 삼 조는 사측의 손해배상 책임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내년 총선이 오 개월 앞으로 다가오면서 입후보자들을 위한 안내 설명회가 진행됩니다. 전라북도 선관위에 따르면 지역 선관위를 통해 오는 이십일 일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열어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과 선거 운동 방법 및 제한 금지 행위, 선거법 위반 사례 사항 등을 설명할 방침입니다. 입후보 예정자와 선거 사무관계자, 회계 책임자 등이 참석할 수 있습니다.
익산 서동축제와 문화재야행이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에서 각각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서동축제는 백제 유등과 야간경관 전시 등으로 체류형 관광을 유도했다는 점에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피너클 어워드 야간형 축제 부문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문화재야행은 백제왕궁의 신비로운 야경을 연출했다는 점에서 야간 크리에이트 프로그램 부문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군산 문화재야행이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에서 금상과 은상을 휩쓸었습니다. 올해 열린 야행에서 지역 어린이들이 현장에 배치돼 문화해설사로 활동한 프로그램이 금상을 받았습니다. 또 연극과 퀴즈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군산 지역 문화재를 이해하도록 도운 야외 문화재 교실과 숨은 문화재 보물찾기 등 특별 프로그램이 은상을 받았습니다. 한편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는 축제 올림픽으로 불립니다. 익산 지역 취약계층 구천오백사십 가구가 하수도 사용료를 감면받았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올 들어 이달 현재까지 하수도 사용료 감면액은 지난해보다 오천만 원이 늘어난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감면 유형별로 보면 기초생활수급자 오천사백팔십오 가구, 중증장애인 천팔백오 가구, 자녀 세 명 이상인 이천이백오십 가구 등입니다. 이들 가구는 매달 오천오백 원에서 이만 이천백 원까지 감면받았습니다. 도내 서비스업 생산은 늘었지만 소매 판매는 줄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삼 분기 도내 서비스업 생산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예술, 스포츠, 운수 등에서 증가했고 도소매와 숙박, 음식점 등은 감소했습니다. 또 삼 분기 소매 판매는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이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승용차와 대형마트 등은 증가했지만 슈퍼, 잡화, 편의점 등은 감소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강태창 도의원이 십 일 김관영 전북도지사의 공약 이행률이 십팔 퍼센트에 불과해 타 시도보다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강 의원은 이날 제사백오 회 정례회 행정사무감사에서 현재 도지사의 임기 진행률이 약 삼십삼 퍼센트에 돌입했지만 공약 이행률은 반절 정도인 십팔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강 의원에 따르면 김 지사는 다섯 개 분야 백이십사 개 공약 사업을 제시했는데 이 중 완료된 사업은 지난 구월 말 기준 스물두 개로 집계됐습니다. 그러면서 도사업의 예타불발 소식과 관련해 전북도청 공무원들의 중앙부처 방문을 촉구했습니다.
전주시 색장동에 네 번째 수소충전소가 구축됩니다. 전주시에 따르면 하루에 수소자동차 쉰 대가량을 충전할 수 있는 규모이고 수소 판매 가격은 킬로그램당 구천구백 원입니다. 시에 따르면 현재 등록된 수소차는 승용차 천여 대, 버스 일흔여 대입니다. 또 내년에 추가로 송천동과 전미동에도 액화수소 충전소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김은서입니다.
익산시가 학교로 찾아가는 주민등록증 발급 서비스를 사 년 만에 재개했습니다. 시는 지난 팔 일부터 지역 고등학교를 찾아가 학생들의 주민등록증을 발급하고 있습니다. 시는 기숙사 생활 등으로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으며 주민등록증 발급 신청 기간을 넘겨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도 방지하고 있습니다. 군산시 농업인대학이 졸업생 서른두 명을 배출했습니다. 졸업식은 지난 십 일 졸업생과 관계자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인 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졸업생들은 지난 삼월부터 시월까지 농업인대학의 스마트 농업 씨이오와 온라인 마케팅 과정을 총 이십오 회 백여 시간 이수했습니다. 육군 부사관 학교가 익산 시민에게 부대를 개방하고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육군 부사관학교 실내 체력단련장에서 어제 열린 충용 음악회에는 익산 시민 천여 명이 참여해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 육군 부사관학교는 내년부터 시행되는 군시설 민간 개방에 맞춰 관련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군산의 김대중 전북도 지부와 군산시 지회가 만들어집니다. 신임 지회장은 강태창 도의원이 맡았습니다. 강 의원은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한 김대중 대통령을 기억하며 군산에서 김대중 재단의 첫 발걸음을 시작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공식 창립식은 내일 군산 예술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익산시의회가 중국 진강시의회와 교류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최정호 의장 등 의원 아홉 명은 중국 진강시에서 마련한 자매도시 이십오 년간의 상호교류를 주제로 열린 사진전을 관람하면서 리젠 중국 진강시의회 의장과 교류협력 확대 방안을 놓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특히 리젠 의장은 양 의회 간의 공동 세미나 개최를 통한 민간 교류 확대 등을 제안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조경 한마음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지난 구일 지역의 저소득 고삼 수험생 스무 명에게 수능 파이팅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수능 파이팅 꾸러미는 오는 십육일 수능을 앞둔 고삼 수험생들에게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잘 맺을 수 있도록 격려하는 차원에서 텀블러, 무릎 담요, 비타민씨, 핫팩과 초콜릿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익산 글로벌문화관 개관 이 주년을 기념해 퓨전 국악 공연 흥앤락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소리지존, 코리아 커넥션, 시아 등 세 팀이 출연해 국악과 현대음악이 어우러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도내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시작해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해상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